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술을 사랑하는 아트메신저 빅쏘 이소영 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화가 소개보다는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등장을 했는데요. 짜자잔! 여기 이렇게 책이 많죠? 이 책은 모지스할머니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 라는 제 책입니다. 근데 뭔가 조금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좀 신기하실 텐데요. 원래 이 책의 원래 표지는 노란색이거든요. 노란색에 위에 제목이 있었고 표지에 이렇게 띠지로 작품이 있었는데 봄을 맞이해서 출판사에서 새롭게 표지를 바꿔주셨어요. 저에게도 오늘 따끈따끈하게 10권이 왔는데 이 중에 5권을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댓글 이벤트를 해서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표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참을 자세히 봤는데 어때요? 뭔가 채소 같죠? 채소의 느낌이 나는 봄이랑 어울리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책의 서문에 밝혔듯이 이 책은 그 할머니의 인생을 순서대로 자세히 소개한 그런 해설서라기보다는 제가 느끼는 할머니의 어떠한 삶에 대해 수필처럼 써내려간 에세이예요. 그래서 모지스 할머니에 대해 연도별로 궁금한 점을 보기에는 사실 백과사전식 책이 좋고, 이소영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이 할머니에 대해 생각을 하는지, 어떻게 글을 썼는지, 감상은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그런 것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모지스 할머니 평범한 삶의 행복을 그리다의 개정판을 선물로 받고 싶은 분들은 일단 첫 번째 제 유튜브를 구독을 해주시고요. 두 번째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합니다. 댓글에 이 책을 읽고 싶은 이유, 사연, 아니면 누군가에게 선물해주고 싶으면 그 이야기들을 적어서 이메일 주소와 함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제가 5분을 뽑아서 이 표지 안쪽에 사인을 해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의 이벤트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